너무 피곤해가지고 미남 삼촌이랑 둘이 침대에 뻗었어, 누웠어. <laughs> 근데 미남 삼촌한테 아, 팥빙수 좀 먹었으면 좋겠다. 팥빙수가 너무 먹고 싶다. 더워. 나 이래놓고 기절을 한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잠을 잔 건지 기절한 건지 모르고 뻗은 거야. 저녁을 먹으려고 보니까 웬 과자가 있어. 그래서 이게 뭔 과자야? 그랬더니 팥빙수 시켰더니 이게 따라왔던데요? 이러는 거야. 팥빙수 시켰었어? 어. 나는? 깨웠는데 안 일어나고 코 골고 자던데? 그래서 나는? 나는 팥빙수 못 먹는 거야? 땡땡 얼음 팥빙수를 남겨놨더라고.